어서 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예쁘죠? 이게 그 예온에서 어 전에도 약간 이제 요런 요런 타입은 아니었는데요. 약간의 이제 모양이 조금 바뀌면서 어 저희가 이제 요런 모양의 그 만 원짜리 그 거품 유약분이 있었어요. 그 아이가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꽃분으로 이렇게 해서 나왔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지금 이만 사천 원씩 저희가 지금 세 개, 이렇게 세 개에서 제가 칠만 이천 원 세트로 해놔봤어요. 어, 그리고 요 아이는 이게 속박이라고 하는 아이래요. 이거 에온에서 이번에 신상 나온 건데요. 속박이라 그래서 이렇게 그 흙 덩어리를 속을 파서 이렇게 파서 만드는 건데 이게 되게 어렵다 그래요. 힘들다고. 어, 아무래도 제가 파봤거든요. 저도 한번 해봤는데 이 속박이를 힘들더라고요. 요거를 일정하게 속을 파내서 이 모양을 만들면서 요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속박이 화분들이 만들 땐 좀 힘들긴 한데 뭘 심어 놓으면은, 식재해 놓으면은 이렇게 좀 멋스러움이 있다 그래야 되나? 근데 이번에 모양도 참 예쁘게 만드셨어요. 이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고, 음, 요 아이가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짜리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요 아이 높이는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해서 제가 이제 여기 지금 다육이도 이것저것 갖다 놔봤죠. 저도 처음 만나고 처음 심는 아이들 <laughs> 분에는 조금 이제 매칭을 이것저것 갖다 대봐야 돼요. 뭘 갖다가 얘를 식재하면 예쁠까, 이제 그거를 저도 매칭을 해봐야 돼서 한번 이것저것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요런 타입이 있고, 요렇게 해서 세 개 칠만 이천 원. 이게 열 세트밖에 준비를 못했어요. 요 사이즈는요. 지금 열 세트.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요것도 한 일곱 세트 정도 되려나? 지금 이번에 처음 나온 거라서 한번 해보신 거래요. 그래서 준비는 많이 못했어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는요, 제가 아까 요 아이, 이게 칼리브근생 이번에 저희 영상에서, 금요일 영상에서 만나보셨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를 품으신 분들은 이제 어떤 화분에 어떻게 심-, 식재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제가 제일 작은 사이즈 아이를 들고 와봤어요. 그리고 일자형으로 <laughs> 못생긴 아이. 요거 한번 저도 이 칼리브근생을 식재해 놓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야, 끊어 먹으면 안 되는데, 요게 지금 분리가 일어나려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이 아이가 흙을, 흙을 터니까 지금 이 아이가 쑥 따라오죠. 아, 얘는 어차피 끊어질 것 같아요. 너무 덜렁덜렁. 살짝 이미 끊어졌네요. 끊어져서 거기서 지금 실뿌리가 내리고 있는데, 여기까지 묻어, 끊어진 데까지 묻어야 돼. 아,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gasps> 뿌리 엄청 좋네. 자르고요. 뿌리가 너무 길어요. 오래 살았네, 여기서. 이 화분에서. 이게 흙 자체가 지금 오래 살아도 괜찮은 흙, 그런 흙. 아주 까실까실하니 다 탈탈 털리는 아주 흙, 좋은 흙에서 살았네요. 배수가 잘 되는 흙. 여기도 지금 아가가 눈꽃만하게 달려있네요. 그래서 요 아가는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 정리하고요. 이 아이도 공중뿌리가 조금 나는 편이에요. 이렇게 물을 조금 늦게 준다든지, 어, 이게 뿌리가 너무 많아 가지고서 지금 요거를 분리를 지가 못 시켰어요. 그러니까 분리를 우리가 가위로 끊어서든 이렇게 분리를 좀 시켜줘야 되는데 <laughs> 분리를 못 시키거나 그러면은 요렇게 아이들이 그냥 위에서 막 이렇게 공중뿌리 내리느라고 요 밑에서 뿌리가 제구실을 못하고 위에서 지금 새 뿌리를 받느라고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 스스로 새 뿌리를 받는 거예요. 이렇게 펄라이트. 자, 이렇게 그래서 다 뜯어주세요. 이거는 깨끗이 딱 뜯어주세요. 전 이렇게 여기 밑이 깨끗해야 좋더라고요. 뜯고 여기도 뜯고. 이거 칼리포 군생도요. 이게 제가 이 아이 이쁘다 그랬잖아요. 저는 이 아이, 이런 아이들 참 좋아하거든요. 입장 자체가 약간 꼬끌꼬끌, 그러니까 꾸불꾸불하다 그래야 되나? 입장이 불규칙한 아이들. 저는 입장이 약간 불규칙한 이 아이들이 좋더라고요. 재밌잖아요, 생긴 게. 그러면서 이 아이들이 입장 변화, 이 입장에서 이제 또 색깔을 입으면서 변하는 모습, 그리고 짤뚱해지면서 그 모습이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전 그래서 이렇게 입장이 막 지멋대로 생긴 거 참 좋아하거든요. 아우, 아우, 어떡해. 얜 진짜 덜렁덜렁 붙어있는 아이네. 아까 그 아이요. 자, 이렇게 깨끗이. 뿌리는 참 좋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뿌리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까 툭 잘랐죠? 뿌리 잘라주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네. 저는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려고요. 이게 지금 음, 다리까지 하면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얘는 수형이 요렇게 생겼기 때문에요. 요 아이한테 요렇게 들어가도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아니면 여기 빨간색 요 아이도 조금 괜찮고요. 자, 요렇게 들어가도 되고, 어, 요 아이가 조금 더 깊은 거. 그러니까 주물분이다 보니까요. 지 멋대로 생긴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일정하진 않아요. 모양 생김새가. 아우, 요 노란색 이쁜데요. 노란색도 참 이쁘네요. 요것도 괜찮네. 흰색은 깨끗한 맛이 있고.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 아이를, 이 화분을 딱 보는데, 아, 여기다가 납작하게 그, 우리 이번에 뭐, 먼로 쌍둥이, 파랑색, 삼둥이, 그, 사두짜리 이런 거 나갔었잖아요. 그런 데도 식지에도 참 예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그리고 얘는 아까, 아까 분리가 일어나려고 하니까 제가 그냥 여기서 잘라버릴게요. 괜히 잘라지고 있는 애를 붙여놔봐야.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자, 이렇게 짧게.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 그 마사토 놓는 거는 그렇게 중요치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놓고요. 얘가 이제 자리를 좀 잡았을 때, 활착을 했을 때, 뿌리가 좀 실뿌리 내려서 활착을 할 때, 그때 마사토 넣으셔도 안 늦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다 마사를 꾸역꾸역 넣으면 아이가 다 위로 올라올 거예요. 지금 이 높이가 높지 않기 때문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씩 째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아까 이 곤색, 남색이라고 그러죠? 이 남색 진한 데다가는 요거 다크 다크 오팔 외두짜리를 여기 저희 봄, 봄에 들어온 아이들인데요. 여름을 여기서 나고 이렇게 예쁘게 하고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또 제가 그랬잖아요. 어, 겨울에 까망이 예쁘다고. 까망이 상당히 예쁩니다. 지금 이 흑장미 교배종 애들이 색깔이, 색감이 나기 때문에요. 이맘때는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gasps> 괜찮은 것 같아요. 빨강이도 예쁘네. 빨강이 한번 해볼까요? 오, 빨강이 예쁘네. 요 아이도 지금 저희가, 어, 이제 뭐 만 오천 원씩이니까요. 네 개씩 세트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래야 우리 고객님들 택배비 부담 없이 받아보실 수 있어서요. 개당 만 오천 원씩이니까 네 개면은, 어, 육만 원인가요? 근데 이제 세트는 많진 않아요. 얘는 이제 한 일곱 세트 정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외두, 외두 갖고 계신 분들 외두 식재도 되고요. 군생, 소형 군생 애들 여기다 식재줘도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gasps> 이쁘네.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엉덩이 치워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아이들 엉덩이 밑으로 이렇게 흙이 잘 들어가라고. 여기 위에는 살짝 눌러주시고요. 이거 분주해질까 봐서 요거 못 누르시면은 아이들 다 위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퉁퉁퉁 이렇게 잡아서 흙을 또 가라앉혀 주는 거죠. 뿌리 사이사이로 음, 상토 성분이 들어가서 아이들이 활착하는데 상토 성분이 충분히 들어가서 도움을 줘야 됩니다. 또 다크오팔 같은 경우도요. 이게 짤뚱해지면서 제가 화이트 소울이나 뭐 멜리오다스 그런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런 아이들처럼 상당히 예뻐져요. 그리고 뭐 그 우리 이쁜 그 가격대가 아직은 좀 있는 뭐 산딸기니 막 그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하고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자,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요거는 요거는 어, 아리엘, 아리엘 쌍두고요. 이제 제가 요 아이도 데려와 봤어요. 요 아이는 이제 이 목 끝까지, 목 끝까지 묻어서 아마 이런 화분에다가 목 끝까지 딱 묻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에 이런 외두, 이거는 불, 블랙탄, 어, 블랙탄인데요. 요런 외두 해서 큼딱하게 외두 한 머리짜리 키워보셔도 되고요. 요렇게 피치스 앤 크림처럼 요렇게 얼굴 많이 달린 아이들, 얼굴 군생, 소형 군생 애들, 이런 소형 군생 애들 요 속박이 요 주물분에다가 예쁘죠? 느낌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이런 느낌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이 화분에는 지금 요 색깔, 요 색깔, 아이 핑크, 아우 틀렸어. 자, 여기다가는 지금 요거, 여기에 지금 메비나 금입니다. 이 아이들도 메비나 금도 이 옆에서 이 엉덩이 밑쪽에서 새꾸가 뿜뿜 이렇게 나와요. 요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요. 요렇게 군생 아이들, 이렇게 얼굴이 많이 나오는, 밑에서 엉덩이 밑에서 많이 나오는 아이들, 이 노망도 참 이쁘죠? 노망 이런 애들도 노망도 보라보라 진짜 찐보라 그런 색감을 내면서 이 잎장이 짤뚱해지면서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로망 같은 경우도 분을 조금 넘치듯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넘치듯이 그렇게 쓰세요. 요렇게 어, 요런 식으로요. 그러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요렇게, 자, 요 아이, 요 화분, 애운분에서 새로 나온 요 꽃 화분, 요거 세 개 칠만 이천 원짜리 하고요. 세트. 그리고 요거 주물분, 저희 주물분 요거 예쁘죠? 어, 어, 뭐 저게 만 오천 원이야. 좀 비싼, 비싼 것 같아. 그러실 수 있지만 이 속박이가 어려워요. 이게 속을 파서 만든다 그러죠? 이게 쉬운 게 아니랍니다. 그래서 주물분, 요런 자연스러운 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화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우리 고객님들께 요 아이들 좀 소개시켜 드리면서요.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 분갈이를. 어, 예쁘네. 그리고 이제 비가 온다 그러고 뭐 다음 주쯤에는 조금 뭐 영하 떨어져서 추, 추운 날씨가 될 수 있다 그러네요. 비 오고 난 후에요. 그래서 이제, 어, 바깥에 거리대 있거나 옥상에 있거나 하신 분들은 이제, 이제 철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서리 맞고 그러면은 좋지 않죠. 애들이 그냥 까맣게 삶은 우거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클리버 군생, 요거는 이제 얼음공주, 요건 노마. 아, 요렇게. 화이트. 어우, 요 블랙탄도 진짜 예쁜데요. 요 속부터. 로사로아라는 아이가 있죠. 그 아이처럼 이렇게 속부터 까맣게, 이렇게 속부터 생작전부터 이렇게 들어오는 꼭 계절금처럼 들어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계절에 따라서. 예쁘죠? 자, 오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새로운 분을 제가, 어, 이제 우리 다부님이 하시기에는, 어, 세트 자체가 너무 많지 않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세트 자체가 많지 않은 아이들은 우리 고객님들께 먼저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신상 나온 아이들 이렇게 먼저 살짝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아우, 얼음공주 이쁘다. 정말 이쁘네요. 이렇게 주물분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어, 안정감 있는 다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런 속박이분 요것도 괜찮지요. 자, 이렇게 다크오팔.
이렇게 하나짜리 외두 좋아하시는 분들, 그 또 의외로요, 이렇게 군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외두 얼큰이 하나를 턱 심어놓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요렇게, 음, 요렇게 한번 품어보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날이 진짜 꾸물꾸물합니다. 이런 날 좀 우울하지요. 좋은 생각 하시고요. 슬기로운 다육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